수능을 앞둔 고3인데요. 학교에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서 그 친구랑 같은 대학교를 가고 싶은데 제 성적이 너무 거기에 못 미치는 것 같아서.
이성 여자친구는 공부를 잘하는 편이에요?
서울대.
본인은 어느 정도야? 실적이.
저는 인서울 간당간당한.
인서울 간당간당이야?
네.
너 나가. 대학을 얘기하는 게 아니야. 그 사랑하는 여자가 있는 대학으로 가려면 지금 이게 앉아가지고 웃고 있을 때가 아닌 거지. 난 또 그 끄트머리 근처에 있으면은 그래 오늘 놀고 가가지고 공부해 화이팅 하는데 지금부터 너는 밤을 새야 돼. 그 여자분은 좋아하는 거 알고 있어?
잘 모르겠어요.
순서는 그것부터 알려. 그 여자애도 나 너 사실 마음에 두고 있었어. 그때부터는 그냥 휴지 두 개 틀어막고 공부하는 거야. 알겠어요? 박수 한 번 줘. 아.